오늘은 오랜만에 외출을 해보려고 합니다. 내일이 엄마 생신이어서 엄마 생신을 위해서 케이크를 직접 만들어 볼 거거든요. 가시죠. 오늘 1일 촬영 감독님 여기 트윈케이크 앤 캔들입니다. 지금 선생님 모시고 케이크 만들러 왔거든요. 이제 선생님께서 저를 책임져 주실 겁니다. 이 전설의 똥손. 모두들 기억하시죠? 뭔가를 만들어도 다 망했던 이 손, 선생님께서 책임져.
1호 케이크 시트빵을 고정시키고요. 그 위에 샌딩크림으로 시트 위에 올리고 평행으로 펼쳐줄 거예요. 이렇게 두 번 반복 후에 맨 위에는 이제 크림치즈로 아이싱 들어가실 거거든요.
그러면 아이싱 한다라는 게 위에 꾸미는 작업을 아이싱이라고 하는 건가요?
네네. 네, 아이싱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에 조금 살짝만 펴발라주시면 돼요. 그냥 케이크 고정시킬 거예요.
벌써 떨려요. 괜찮아요? 그냥 이렇게요?
네. 그냥 편하게 펴발라주시면 어차피 그냥 케이크 고정하는 거라서.
옛날에 밥풀로 이렇게 고정하는 그런 느낌인가요?
아, 맞아요. 케이크 만들어 보신 적 있으세요?
케이크 만들어 보신 적 있으세요?
가운데에 올려주시고 크림을 잡을 때는 올라오지 않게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잡으시면 좋으시거든요. 겉에서부터 안쪽으로 쭉 펴주시면 돼요.
제가 얘를 네.
아까 손가락을 이렇게 한번 돌려주세요.
이거 왜 이렇게 떨리죠?
아, 이거 샌딩이랑 편하게 하셔도 돼요. 쭉 짜주세요.
네, 됐나요?
네, 요 정도 하고 요거를 잡고 이런 식으로 스파츌라 위에 크림이 안 올라오도록 이렇게 돌려주시면서 펴주시면 되거든요.
네. 파도 타듯이 이렇게.
네네.
네. 뭔가 약간 느낌이 생각보다 크림이 네, 꾸덕꾸덕.
꾸덕하죠. 생크림은 부드러운데 요건 크림치즈 오레오 크림이라서 좀 꾸덕꾸덕 이렇게 반 정도 하고 이렇게 슉 돌리면은 펴지거든요.
네. 이거 동영상에서 봤어요. 뭐요? 슈슈슈슈슈슈.
이 가운데 올리시고 처럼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되시거든요.
우와. 우와. 우와.
조색 하실 건데 요거는 저희가 색소 조금 짜놨어요. 요건 식용 색소고 식약청에서 허가받은 색소거든요. 이렇게 막 돌리면서 이렇게 한번 해서 다시 이렇게 막 섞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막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다시 이렇게 긁어고. 아니 이게 쉬워 보이잖아. 근데 진짜
크림 양이 많아지면 팔이 아프죠.
크림이 이렇게 무거운지. <laughs>
네, 크림치즈라서 꾸덕꾸덕해요. 바닥도 잘 긁어주세요.
바닥은 샛노래.
그쵸?
<laughs>
바닥도 잘 긁어.
디자인 케이크 먹을 때 다소 가격이 비싸서 조금 아쉬울 때 있잖아요. 근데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 지금 케이크 섞는데.
맞습니다. 겉에는 그냥 이 흰색으로 들어가는 게 제일 좋긴.
이제부터가 본판이군.
잘하고 계세요.
저 그럼 여기 취직 가능한가요?
무페이 가능한가요? 힘줘서 꾹 눌러서 쭉 짜고 뺄 때는 이렇게 빼면 되거든요. 이 정도.
여기가 이렇게 아예 꽃잎처럼 생겼어요. 신기하다. 와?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꾹 눌러서 쭉 짜세요. 뺄 때는 힘 빼고 뽁. 오! 이뻐요! 이렇게 지금 바로 들어갈게요.
아, 네!
이렇게 해서 안으로 이렇게 슉 들어갈게요.
여기 간다. 우와, 예쁘다. 뭐야, 너무 예뻐요. 사실 이런 걸 리얼리티. 원래 꽃잎 한 장씩 떨어지잖아요.
<laughs> 그러게요, 그러게요.
와.
이제 위에 요거 sprinkle 외국 사탕이거든요. 이런 거 이렇게 있어서 어울리는 색으로만 제가 지금 꺼내왔거든요. 핑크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요것도 있고 은색도 있어요. 이렇게 대보시고 어떤 게 나을 것 같은지.
진주색이요.
은색이요?
네.
이렇게 하나씩 잡아서 올리시고 싶은데 아니면 조금 가리고 싶은 곳 있으면은 하시면 되거든요.
네.
여기 이렇게 여기 살짝 빵꾸 뚫렸으니까 뭐 이렇게 가린다든지 아니면 꽃 가운데 해준다든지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네. 너무 예쁘다.
오, 예뻐요. 이제 여기 아까 테이프 붙였던 거 떼주.
오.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떤 느낌인지. 가운데를 이렇게 붙이시고 옆면을 이렇게 펴주시면 되거든요. 빈 곳 없이 쭉 붙여주시면 돼요.
이거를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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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오, 이걸 내가 만들고 있다니.
이제 리본 묶을 거거든요.
네.
요 네 가지 색상 중에 어떤 게 제일 어울릴까요?
저는 요거 요 색이요.
한번 둘러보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 아니다. <laughs>
이거?
오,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예쁜 것 같아요. 둘러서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거든요. 한 번만 묶으신 거죠, 지금?
네.
쭉 당겨보세요. 그럼 이렇게 펼쳐지죠?
네.
요거를 좀 이렇게 오므리고 싶다 하면은 힘을 덜 줘서 하면 되고, 이렇게 약간 펴지는 느낌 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꽉 조여주시면 펴지고, 이렇게 하면 오므려지거든요.
오. 네. 오, 지금 좋아요. 오.
지금 좋아요?
네.
거기서 묶어주시면 묶어주시고.
와, 예쁘다. 우리 엄마가 안 믿겠는데? 내가 했다고.
자료가 있잖아.
어, 다행이다.
리본 자르는 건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이렇게 자르는 거랑 그냥 사선으로. 그리고 이렇게 V로 해주고 이렇게 V로 잘라주는 이런 느낌? 아, 이런 식으로.
그래도 황금빛 인생이어야 되니까. 오, 이거 정말 활용정점이잖아요. 그쵸? 완전 예뻐. 우와, 이걸 내가 만들다니! 말도 안 돼! 와, 완성! 여러분, 오늘 선물을 전달하러 왔어요. 엄마한테 엄마 이거 꽃다발이야! 이러고 줬는데 케이크였을 때 어떨까? 이렇게
나오신다.
케이크를 준비했어.
응?
왔어!
안녕하세요.
엄마 꽃다발이야.
어머, 어머, 어머. 케이크 너무 예쁘다.
이거 내가 만들었지?
맞아?
맞아요.
이상한데.
<laughs>
네, 마음에 들어?
아, 너무 예뻐. 사랑해. 뽀뽀.
<laughs>